와, 우리 수호가 딴 블루베리랑
화장실에요.
와, 이거 뭐 감동이야. 민준이도 먹여줘.
이거 보라색이에요, 이거.
민준이도. 너무 맛있어. 감동이야. 민준이도 먹여줘. 수호가 민준이도 먹여줘.
민준이 꽉 깨물어서 하고 먹었어.
수호야, 엄마는 안 줘?
수호야, 엄마도 달래. 엄마도. 엄마도 블루베리.
엄마는? 엄마도 먹어보고 싶다. 수호가 딴 거.
우와.
엄마는 안 줘?
엄마도 줘야지. 엄마가 수호 맨날 맛있는 거 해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빨래 해주고 수호 깨끗이 씻겨주고 하는데 엄마 키워주는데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 블루베리
너는 <gasps> 고마워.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엄마 제일 먼저 줬어야지.
어? 근데 왜?
아빠한테도 감사합니다 하고 아빠도 드리고.
블루베리가 좀 짜, 수호야, 왜?
감사합니다.
수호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이고.
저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효도할게요 그래.
들어갈게요.
아, 그래? <laughs> 해.
<laughs> 민준이 또 왔다.
아, 민준이 하나 줘, 뭐야?
민준이 또 달래. 먹고 싶어서 저기서 알짱알짱한다. <laughs> 신민준 진짜 웃겨. 우와, 우와.
아이고, 잘 먹.
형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민준아, 형아 최고 해줘. 형아 최고, 최고. 형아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형아 최고 최고.
아빠 어디 가요?
응, 아빠 화장실 가요.
누구야, 민준아? 거기 앉을 거야? 민준이 앉아봐.
아니, 뭐 먹어봐요.
완숙이 이모가 지금 블루베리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민준이 앉아.
수호가 계속 줘서요.
누가 앉아?
와, 아우 진짜 이모 너무 감동이다. 우리 수호가 따온 블루베리를. 우와.
같이 앉을 거야, 할머니랑? 할머니랑 같이 앉을 거야?
야.
민준이 혼자 앉아도 돼.
그죠, 혼자 앉아도 돼.
민준이 또 먹여줘.
응.
민준이 또 먹여줘.
수호가 여기 앉아서 민준이랑 같이 앉아봐.
같이 앉아서 민준이 블루베리 먹여줘봐. 민준아, 형아가 블루베리 좀.
민준이 입에 아 넣어줘.
형아가 블루베리.
민준아 다 먹었으니 내려왔어.
우와.
먹었으니 저도.
와, 수호 블루베리 진짜 잘 먹는구나. 수호가 원래 블루베리 잘 안 먹는데 수호가 직접 따니까 진짜 맛있다, 그치? 민준아, 여기 앉아. 형아가 먹여줄게.
민준아, 여기 좀 나가 먹어줄게.
형아가 먹여준대. 민준아, 앉아.
먹어줄게.
오, 잘 먹네.
이제 고마워 고마워 해야지.
아, 해라. 아이고, 민준아.
아이바. 수호야, 민준이가 방금 먹어서 입에 있대. 조금 있다가
민준아, 민준아, 또 달래. 또 달라고 해. 형아, 형아, 블루베리 또 줘.
꿀꺽 하면 줘.
그래.
치. 아이, 아이, 귀여워. <laughs> 진짜 웃긴다.
민준아, 형아한테 블루베리 2개 주라 그래. 형아, 나 블루베리 2개 줘. 그래. 형아한테 2개 달라 그래. 블루베리. 형아 또 줘. 그래. 형아, 나 2개 줘. 그래.
<laughs> 자동차는 꼭 들고 다니.
형아 두 개 줘.
민준이가 다 먹어버려.
아, 진짜?
어, 진짜요? 없어?
민준이가 다 먹어버렸네?
이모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없어 이제?
어떡하지?
이모도 먹고 싶은데.
수호가 또 따러 가야 되나?
어떻게? 어머, 진짜 하나도 없네. 어떡해?
또 다 물어가. 싱크대에 있는 거 너 어떻게 알았어?